보이는 건 아닐 수도 있고. 어.
아니, 근데 너무 얼굴이 하얗게 뜨는데?
어.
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 아니야?
빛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블라인드 내릴까?
어.
블라인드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실시간으로 지금 내리고 있는 거예요.
아, 정말?
어, 지금, 지금 방송 되는데 블라인드 내려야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대박. 제가 내리고 올까요?
어, 내 노트북이랑 <laughs> 다르네 진짜.
어, 내리고 와요.
지금 현재 사장님 노트북으로 라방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잘하긴 했는데 그래도 라방, 오.
예, 예, 예. 어, 자동으로 조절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너무, 너무, 어, 너무 뜬다.
야, 어, 이거 발라도 티가 안 나겠는데?
어. 전혀 안 나겠는데요. 너무, 너무 그 바르는 거를 보여드리는 게, 예.
이거 너무 조명이, 불을 좀 꺼볼까?
어, 그렇죠. 불 끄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가장자리에 앉은 우리 이지백 카운셀러가 고생 많으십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때요?
조금 낫네.
조금 낫다.
근데 그래도 얼굴이 <laughs> 하얗게 뜨는데 그냥 십칠 호, 이십일 호, 이십삼 호로 나오는 <laughs> 이거는 뭐 이게 와, 이게 아침이라.
예, 예. 음. 어, 지금 아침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게 낮이잖아.
어, 그러니까
저희가 저, 지난번에 라방을 했을 때는 아침이라서 햇빛이 이렇게 정면으로 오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어, 이제 오후 두 시 반에 하니까 창문으로 햇빛이 너무 들어와가지고 이게 블라인드를 풀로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환한 거야.
이거
그리고 이게 아마 사장님 노트북이라서 그 설정이 다를 수도 있어요.
와, 이거 설정도 다르고 빛도 달라서 지금 오후에 빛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 일단 인사부터.
예, 예, 예. 예. 음. 시행착오가, 예. 그, 오늘도 그 라방인지 녹방인지 모를 방송을 시작하는, 예.
자, 라방이지만 녹방에 가까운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성북특약점 아모레 카운셀러 아모레 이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북특약점 아모레, 아모레 카운셀러 아모레 Garron입니다.
어, 성북특약점 어, 십일 년차 카운셀러 이지백입니다.
아, 짬, 짬 자랑.
아, 십일 년 멋있다. 보스.
아, 짬 자랑.
야, 그 짬자랑 중요하죠.
어,
오늘 어, 그 본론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어, 저희 헤라에서 신제품이 곧 나와요. 아직 정식 출시 안 됐죠?
네, 저희 제품, 네, 그거 저한테 물어보시면, <laughs> 아, 안, 안 나왔고요.
백화점에도 없죠, 지금. 음.
이게 어제, 어제 저희도 첫 교육을 받았는데, 하, 이게 다 하얗게 나와서.
음. 이건 샘플.
<laughs> 아, 정말.
보이지가 않아. 아, 이렇게 멋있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어렵습니다.
진짜 자랑하고 싶었는데.
예, 어렵습니다. 참. 이게 바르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화면에서 도저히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영상으로 하자. 이건 사진으로 보여줄 수가 없다.
음.
그래서 사진 이미지는 제가 어제 찍어서 카톡방에, 그러니까 제가 단톡방에 어제 또 알, 제가 원래 출근하면서 이, 우리 알잖아요.
음.
우리가 이제 웬만한 거에 잘 신상품에 그렇게 솔깃하지 않, 않잖아요.
저는 항상 솔깃해요.
어.
귀가 얇아서. <laughs>
<laughs> 아, 그, 아, 그래서 저는
네, 저는 항상 솔깃합니다.
어제 아끼남님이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해피클래스를 했단 말이에요. 저희, 저희 헤라 그 이십,
네, 했죠.
헤라의 예.
이십구 년 차 메이크업 강사, 네, 메이크업 아티스트 강.
메이크업 아티스트. 예. 아끼남 치면은 나와요, 유튜브에.
네, 유튜브에서 아끼남 치시면 나오시는 잘생긴 남자분이 계신데 그분이 정말 목소리도 좋으시고 강의도 되게 잘하시거든요.
예. 예, 남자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계시죠.
네, 그분도 웬만한, 그리고 원래 타사 그 해외 브랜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도 이제 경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품에 관해서는 뭐 경험을 안 하신 게 없으시단 말이에요. 정말 얼굴이 하얗게 많이 나오는 분인데.
아니 근데 방송이 되면 또 다를 수도 있어.
그럴까?
예, 예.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는 화면이랑 또 송출되는 거랑 다릅니다.
그러길 바라며, 그러길 바라며.
예.
어, 그랬는데 또 이제 소방서가 가깝다 보니 잠시 <laughs> 여러분께 <laughs> 구급차 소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계속 들리고.
그러네.
어, 그래서 그분이 어, 그렇게 흥분해서 방송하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어, 되게 차분하시지.
그 원래 항상 차분하게 침착하게 강의를 하시는 분인데 어제 아끼남님 라이브로 그렇게 과감한 표현으로 그
워낙 익숙하셨어. 어. 아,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그나마 그래도 검은 옷 입어서.
예, 어. 그, 그나마 <laughs> 검은 입어서. 예. 근데 이거, 이건 어차피 샘플 크기라. 예.
아니 근데 색, 색깔이
어쨌든. 예.
어 그리고 그동안 이제 뭐 우리 진짜 마스크 벗, 벗을 때 이 제품 나와서 너무 좋다고 극찬에 극찬해서 그래서 저는 사실 방송을 좀 집중해서 봤죠. 어떠셨는데요, 지배님은?
저는, 음, 파운데이션을 원래 좀 잘 안 바르는 타입이에요.
사실 요즘 파운데이션 안 하는 분들이 많아졌어.
그냥 보통 쿠션을 좀 많이 하고 컨실러 김이 있는 부분에 쓰는 편인데, 어, 어제 저는 그 말이 제일 와닿았어요. 끈적이지 않고 파우더를 발라놓은 것처럼 파운데이션 하나만으로도 뽀송하고, 그거에 저는 일단 와닿았거든요. 그래서 발라봤더니, 어, 정말, 어, 두껍지 않고 안 바른 것 같아요. 그냥 얇게?
저가 안 발라봤거든요. 오늘 지금 발라, 처음 발라보려고 하거든요.
응. 어, 한번 발라보세요.
예.
어.
저는 어제 와닿았던 건 이십사 시간 밀착했는데 바른 걸 잊어버린다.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저는 그거 있잖아요.
<laughs> 역시 핵심 포인트만. <laughs>
바, 바른 걸 잊어버리는 건 내 기억력의 문제 아닌가? <laughs> 그, 그리고서는 손에다 이렇게 발랐는데 강사님이 아이고 진짜 오 막 이러, 이러길래 집에 가서 어제 나온 분들은 저희가 바로 샘플을 받았어요. 카운셀러들은.
말씀하신 사이에.
그래, 바르세요. 양을 이게 너무 좋았던 게 저 아마 이, 이 크기로도 발라도
퍼프? 퍼프? 손으로?
아니, 아니. 손으로 일단.
계절, 계절을 한 두 계절은 실컷 바를 것 같은 게 너무 많이 발랐어 이거.
이거 많은 거죠. 예, 예, 예.
어, 어.
블랙도 조금 써도 되는데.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도 많아요, 지금.
되게
이 정도 짰는데, 예.
이거면 목까지도 <laughs> 바르고도 나올걸?
예, 예, 예. 제가 좀 많이 짜가지고, 예.
피부에 밀착되는 것도 밀착이지만 굉장히 얇게 펴바를 수 있는 데다가 보송보송하고 그리고 답답하지 않았어요.
어, 안 바른 것 같아. 어.
어, 어, 바, 답답하지도 않았어요.
그렇죠, 완전 달라. 예, 가볍네요. 어, 일단
약간 그 뭐랄까 패브릭으로 치자면 면? 숨 쉴 수 있는 느낌?
아사면, 음.
숨 쉴 수 있는 느낌의 화장품? 그러니까 메이크업? 그러니까 보통 메이크업을 얹으면 좀 답답한 느낌이 있었는데 진짜 답답한 느낌이 안 들었었고, 오, 신기하다. 그러니까 제형 자체가. 근데 어,
저는 어제 발랐을 때, 어, 두껍지 않은 내 피부가 좋아 보이는?
어.
요즘 트렌드가 그렇잖아요. 내 피부인 것처럼 발리는 그런 파운데이션 종류가 트렌드인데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아, 그래, 그때 이제 사실은 아끼남님도 그 얘기를 하셨지만 분명히 이러면 이제 여, 그 중년 이상 여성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건조한 거.
떠는 뜨는 거.
건조하고 좀 들뜨는 거 걱정하시지 않겠냐. 네, 신기한 건, 그러니까 보송한데 건조하진 않았어요. 이 느낌을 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건조하진 않더라고요.
저는 선영님이 손으로 바르시면 저는 어제 퍼프로, 쿠션 퍼프로 발랐거든요.
네.
예.
저는 조금 이따 쿠션 퍼프로 한번 발라볼게요.
아, 그리고 파운데이션 바를 때, 아, 그 저 여러분들 쿠션 많이 쓰시잖아요.
어.
근데 쿠션은 편한, 편한 장점 때문에 저는 쿠션도 되게 선호를 해요. 바쁠 때는 쿠션만 한 게 없죠, 아침에. 그, 그냥 툭툭툭 두드리면 메이크업이 일 분 안에도 끝나니까. 파운데이션은 공을 좀 많이 들이거나, 근데 파운데이션은 저는 어떤 부분에서 서, 선호하냐면 커버력이라든가 지속력 면에서.
지속력이 훨씬 좋지.
음.
이러면 이제 오래 가죠. 다 발랐어요. 예. 손 두드려서 손바닥, 손, 손가락으로 두드려서 했는데, 음, 음.
어, 근데 진짜 확실히 커버력은
되게 얇아요. 예. 발리는 느낌이.
지백님 그만 쳐다보세요.
음.
<laughs>
아, 저는 어제 제가 발랐던 느낌이랑 좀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laughs> 어.
네.
왜냐면 손으로 발랐을 때랑 퍼프로 발랐을 때랑 커버력, 커버되는 정도가 다를 것 같아서.
아, 근데 정말 아쉽네요.
근데, 어.
이거 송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니까 너무 뜨, 뜨게 나와가지고 이게 자세히 원래 보여드리고 싶어서 라방을 막 급 기획했는데 이 공간에서는 아침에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아침에 찍어야 되는구나. 아, 무조건 이, 이게 항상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 도와 세 번째니까.
저희가 이제 여기 앞에 창문이 있어요. 저 건너편에. 예. 어. 지금 라방 한 지 얼마나 됐다고.
우리가 이 시간에 한 건 처음이잖아요. 항상 아침에 아홉 시 반?
음.
해피클래스 시작하기 전에, 그 교육 시작하기 전에 해버릇해가지고.
아니면 교육 시작하기 한, 한 끝난 직후에.
음.
예. 그러니까 오전에 하는 거랑 낮에 하는 거랑 일조 방향이 달라가지고.
어.
그리고 핸드폰이랑 한, 핸드폰으로 하는 거랑도 완전 다르네요.
핸드폰은 유튜브 라이브가 안 돼요.
어.
예, 지금 제가 구독자 수가 <laughs> 적어가지고.
그래서 노트북을 굳이 빌린 거예요.
네.
네, 안 그래서.
저는 유튜브로 하는 것도 처음이고, 이제 뭐 카톡으로 라방한 것도 이제 처음이어가지고 완전 시, 완전 신기하네요.
네. 저희가 이제
근데 지금 보이지는 않겠지만은 내 피부 같아.
음.
이제 뭐 손에 묻어나거나 이런 것도
음.
잠깐만, 내가 닦아볼게.
없어. 예. 음.
아, 진짜 안 묻는데?
음. 이렇게 막 뭐가 묻어난다는 느낌이 안 들죠.
아, 죄송해요. 남의 얼굴을, <laughs> 남의 얼굴을 라임으로.
어. 음.
어, 진짜 안 묻었어. 안 묻었어.
옷에다가, 옷에다가 지금 칠하고 있어요.
아, 이거 보여줄 수
예.
잠깐만.
있는데.
음.
이렇게 하고 내 옷이 검정색 옷이니까.
음, 음.
아, 진짜 안 묻었는데?
어, 어,
진짜 안 묻어요.
이거 어떻게 지워?
바지에
어, 어.
클렌징으로 지워. 이거. <laughs> 아, 지울 필요는 없겠지만.
아,
지금 <laughs> 굳이 발랐는데 바로 지워야 돼요?
지울 필요는 없죠.
<laughs>
어. 저는 그럼 한번, 어, 퍼프로 한번 발라볼게요.
되게 얇아요. 어.
퍼프로 바르면 더 얇지 않을까.
시간 없어요.
아, 그래요?
빨리 발라요. <laughs> 아니야, 얼마나 지났을까?
아, 저는, 어,
아니야, 발라도 돼. 그냥 해본 소리야. 미안해.
여기 시간 있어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이십삼 호를 선호하는 편인데 이십일 호도 밝지가 않았어요.
세 시간. 어.
어제 퍼프로 발랐을 때.
음.
그러니까 이십일 호 쿨인데 그렇게 밝지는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십, 어, 어.
예.
그래?
저는 저희가 샘플 제공되는 게 이십일 엔이니까 이십일 엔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네. 그동안 저희는 떠들고 있어 볼까요?
음, 네네.
네.
<laughs> 아, 나 너무 하얗게 나온다. 이거 나, 난 줄 알아볼까?
음, 귀신 같아. <laughs>
여러분, 네이버 초록창에서 아모레 이름, 아, 링크 얘기를 바르고 있어.
음.
그, <clears throat> 지금 이게 물론 이 영상이 언제까지 저희가 러-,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드릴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치.
지울 수도 있어. <laughs> 어.
뭐 비공개로 바꿀 수도 있는데 지금 너무 화질이 안 <laughs>
비공개로 바꿀 수도 있어.
근데 안 보여.
좋아서, 어, 아주 바르기나 하세요.
지금 발리는 화질이 이게 너무 허옇, 너무 허옇게 <laughs> 나온다는 게.
시끄러워요. 더 충실하게 발라주세요. 지금 점점 햇빛이 세지면서 Garron님 얼굴까지 날아, 날아가고 있어.
근데 저는 모공, 모공이 넓은 편이라 웬만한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쿠션도 그렇고 모공 끼임이 생기는데 이게 어느 정도로 얇냐면 모공 끼임, 모공이 넓으신 분이 발라도 모공 끼임이 안 생기네요.
음. 어, 확
어.
어, 어, 어.
가까이서 비교가 돼요. 지금 오른쪽만 바르시고 왼쪽은 안 바르셨는데, 어, 확 달라진 게 보여요.
제가 파운데이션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안 보이는 게 너무 안타깝다.
진짜. 근데 이분 유튜버시네.
이게 모공, 어, 모공, 음,
오늘 첫 방송이면서 떨린다더니 계속 떠들면서 두들기시네요. <laughs> 진짜.
모공 끼임이 잘 생기는 편이라서 화장을 해도, 어, 잘,
어, 되게 커 보여요. 잘
아.
잘못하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는
보여요. 예.
어?
얼굴인데,
음.
반쪽이 훨씬 난데요?
어,
네.
<laughs>
하얀 데다.
다른 쪽이랑 아닌 쪽이랑 차이 진짜 많이 나요.
야, 반쪽이 훨씬 난데요?
근데 너무
네.
이거 그냥 사진을 찍어서,
좋은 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이건 사진으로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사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laughs> 올려야겠는데요?
이쪽 바르지 마. 이쪽 바르지 말고 아이폰으로 고화질로 찍어가지고 이거는, 어, 따로, 어, 자료를 남겨야 될 것 같아.
어, 이거는 사진으로 그냥 비교를 해서
음,
진짜로.
이
예.
그리고, 그리고
영상과 <laughs> 너무,
영상이랑 같이 링크하세요.
제가 최근에 주름을 좀 없애고 싶어가지고 레티놀을, 레티놀을 너무 과하게 발랐더니 <laughs>
음. 어, 말씀 되게 많으시네요. <laughs>
방송 처음 맞아? <laughs>
여기 기미가 꼈어요.
혼자 떠드신다, 진짜.
그래가지고 컨실러를 좀 발라, 컨실러를 좀 발라줘야 되는데.
혼자 해도 될 것 같아.
난 얼굴도 안 나오고 말도 못하고 있어.
아니 근데 이게 보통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쿠션을 안 바르는 이유가 두껍게 발라져서 파운데이션을 안 바르고 어, 컨실러 컨, 쿠션을 바르고 컨실러를 쓰는데 이거는 세 개를 다 발라도 전혀 두껍지가 않아요.
<laughs> 바르지도 못하고. 저기 보고 말씀하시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게 십일 년 차의 짬인 것 같아.
야, 자, 이 집의 고객님을 위한 방송을 저희가 진짜 판을 깔아드렸네요.
어, 근데 제 고객님들은 보통 주 고객층이 오십 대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얇게 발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두껍게 한, 어, 두껍게 한꺼번에 확 이 발리는 거를 좋아하는데,
아, 또 그분들은 두껍게 하고 싶어 하시지. 어. 예, 그러니까 분들마다 니즈가 다르니까.
그래서 이제 고객층을 넓히시겠다?
어, 아니, 아니요.
<laughs> 이참에.
뭐 그런 건 아니고, 저는
<laughs> 이참에 고객층을 확 넓히겠다?
카운셀러를, 카운셀러를 하는 이유가 제가 화장품 바르고 싶어서
응? 이제 디지털까지 어? 시장을 넓혀서 이십, 삼십 대 고객을 늘리겠다.
하는 거라서, 어, 아, 그럼 좋죠.
음.
아, 요즘에 그 이루님 따라서 일을 좀 적게 하면서 돈을 좀 많이 벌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카운셀러 그, 그 업에 대한 얘기까지 지금 나와서 우리, 우리 지금 파운데이션 얘기하려고
어. 아, 저는,
아, 나 지금 하얗게 나오고 나 여기 왜 있는 거야?
했는데
<laughs>
저는 너무 노가다로 일을 하는 편이라서
여기가 제일 정상으로 나오고 있어.
내가 옷을 준비한 것 같아.
아, 나, 어.
블랙과 화이트.
나 지금 들러리로.
이거 저희 거짓말 아니고 좀 전에 점심 먹다가 우리 라방이나 할까?
밥 먹다가
이래가지고 바로 모인 거예요.
아유, 우린 매번, 야, 야, 이게 거짓말이 아닐 수밖에 없는 게 준비가 안 됐으니까 영상이 이런 식으로 나오지.
<laughs> 진짜 아니에요. 예.
준비가 됐으면 영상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어요?
그래서 같이 밥을 먹던 이제 이 집에 컨셉에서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지금 급조, 오후
어.
매번 흑역사를,
급조인데.
너무 신기하다면서 유튜브 처음 찍게 해줘서 고맙다고 제가 밥도 샀어요.
흑역사를 쌓고 있어, 지금.
어, 그건 맞아요.
어. 음.
예, 잘 먹었어요. <laughs>
사, 살만했다.
어. 근데 이거 봐.
어, 지금
이거 봐. 아니 이거 봐.
어.
전혀 두, 전혀 두껍지가 않아.
완전 예, 커버도 됐어.
어.
나는,
기미 커버도 됐어 지금.
그냥 네 얼굴이 두껍다, 진짜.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
<laughs> 이게 뭐니, 지금.
지금 파운데이션도 좋고 방송도 좋고
어. 어.
어, 방송도 신났어, 지금.
지금 물 만난 고기예요 지금.
<laughs>
음.
처음 한다고 그래서 어, 떨려서 어떡하지 막 이러고 계셨는데 어, 어, 어.
언니, 뭐, 나는 이런 거 몰라, 언니. 막, 저는 몰라요. 막 이러, 이러더니.
지금 혼자 방송하셔도 충분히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리고 아예 지금 메이크업하고 고객 만나러 바로 나갈 것 같은데.
어.
그다음에 우리한테 링크 싸줘요. 막.
어, 개인적으로?
아, 이거, 이거 신상이라 다음 달에 사시는 분들, 오월에 사시는 분들은 파우치랑
어.
파우치.
아마 토너 크림이 같이 나가고, 이, 아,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된다.
내가, 내가 하면 안 나와.
안 나와 이거. 아니 헤라 헤라 그 이거 그거 달, 붙어 있거든.
<laughs> 잠깐만.
그 와펜 달려 있는데 이거 안 나와 지금.
어, 아니야, 사진으로 찍어야겠다.
어, 사진 찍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너무 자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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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
럭셔리해.
여기에 뭐, 여기에 뭐
럭셔리예요. 예.
공주스러워.
넣으면 좋지? 뭐 넣을까?
여기에는 이거 빠지는 걸 넣으면 안 되고 그 좀 그 약간 기다란 거 그 선크림 선크림 같은 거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응. 저기 뭐가 있어?
근데 완전히 그 어, 지퍼 같은
나는 의욕을 잃었어. <laughs> 내가 이렇게 나와서.
난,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
아니 근데 모른다니까 이게.
사실적으로 나오지 않아서.
근데 이게 노트북 설정의 문제도 있고 실제로 깔리고 나서 다른 모니터를 보면 모른다니까 진짜로.
어, 아니, 위로하지 마. 몰라. 몰라.
제가 오늘 라방 찍게 해준다고 해서 티슈도 새 거를 지금 여기서 하나 깔려고요.
몰라. 나 지금 보여줘.
예, 예.
너무
너무 하얘가지고 보일 수가 없어.
예, 프리메라 moisture 클렌징 티슈예요.
티슈. 어, 너무 과하게 그 저기 뭐지?
예. 본품입니다.
진짜 어,
많이 많이
아니, 카메라가 보여야 된다.
어,
카메라가 안 보여 지금.
아니,
어둡게 해야지 보일 거야 지금.
양이 조금만 소량을 해도 되게 잘 발리네요.
어.
아니 거기서 뜯는 게 아니라고.
어, 어, 예, 예.
그렇지요.
이거 이렇게 확인.
아, 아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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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 뷰티 꿈나무, 유튜버 꿈나무.
아, 근데 너무 하얘. 안 보여. 아, 아깝다 근데.
아, 저희가 그 옴니 방판 카운셀러라서 여러분들한테 요즘 링크 드리고 있잖아요.
이거 보이게.
아모레 카운셀러가 쏜다 해서 아모레 일 호가 쏜다, 뭐, 아, Garron이 쏜다. 지백 씨도 지금 보이죠?
하죠.
하고 있죠.
예.
그게 전국에서 많은 카운셀러들이 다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고객들 그, 그러니까 아, 여전히 화장하고 있는
어.
양쪽 발라야지.
지금. 아, 사진 찍기로 했잖아.
아니 근데 아까워서 지워내기가.
아, 네. 아니, 반쪽 한 거랑 안 한 거랑 찍기로 했잖아.
음, 이루님이 반쪽 하지 뭐. 안 바르셔서.
아,
이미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르고 있었어
어.
어, 알았어요.
지금.
그, 아무튼 뭐, 어디 얼굴이 뭐야. 이거. 이거는 정말. 나 사장님 컴퓨터 못 쓰겠네, 이거. <laughs>
제가 노트북을 안 들고 와서 사장님 컴퓨터를 빌린 거거든요.
아니, 그리고 사장님 컴퓨터랑, 아, 이 시간은 진짜 독방을 하면 안 되겠다. 아, 아예 저, 저녁을 해, 저녁에 하거나 다섯 시, 네 시나.
여기에다 뭘 하나 설치해달라고 하죠.
저녁에 언제 만나?
또, 또 뭐 또 설치, 맨날
예.
아니 이러면은 차라리 저기
사장님한테 뭘 설치해달라고 그래.
어.
앉아서 하는 게 맞을 뻔했지.
어.
아, 아니면 거꾸로 앉아서.
응. 응, 그치.
우리가 몰랐어.
거꾸로 앉아서.
어, 반대로 앉아서 역광으로.
어. 어. 이거 질문 다시 할까?
너무 가벼워.
응?
너무 가벼워.
뭐가?
파운데이션.
알았어. <laughs> 뜬금없다. <laughs> 진짜 뜬금없다.
모공에 안 껴.
아니, 지금 링크 얘기하고 있잖아.
어, 쏘리.
그, 저희가 아모레 그 카운셀러들이 쏜다면서 기프트 링크 고객분들한테 드리고 있거든요. 십만 원 상당의 본사 기프트 링크인데 정말 고급스러운 제품들이 아모레 본사에서 발, 직접 발송이 돼요. 링크들 저희들 드린 거 한번 써보시고 이 주 동안 쓰시면서 그 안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들 구매하시면 혜택도 되게 크거든요. 요즘 물가 상승률 때문에 제품 원가가 많이 오르고 있고, 그리고 거의 한 지금 십 퍼센트 이상씩 가격들이 오르고 있는데,
어, 많이 오르고 있어요. 예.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음.
어, 그 쿠폰 혜택들이 되게 크던데? 저희는 실물을, 그러니까 저희는 못 받아요. 그 제품을 저희는 못 받고요.
저희가 받을 수가 없게끔 다 코드가 심어져 있어가지고 저희는 못 받고 고객들만 받을 수 있게 돼 있으니까 고객 그 여러분들 그 지금 받을 수 있을 때 언제 또 그, 그 혜택이 뿌려질지 알 수 없어요. 아무리 회사가 힘들어지면 <laughs> 그 혜택이 없어지겠죠. 어, 회사가 이제 준다고 할 때 저희는 이제 최대한 많이 혜택을 고객들한테 드릴 수 있으니까 지백지 고객님들이 막 귀찮다고 안 받으신다고 하는데,
어, 저는 고객님들이, 어, 공제공장 고객님들이 많아서 시간이 돈이에요. 그래서 그 링크 설문하기 어려우셔서 전 직접 찾아가서 좀 해드리고 있는 편이에요.
음, 뭐 손가락으로 클릭 몇 번만 하면 한 뭐 사, 오 분도 안 삼 분?
음. 사, 오 분은 안 걸리고 한 이 분, 삼 분?
이 분, 삼 분이면 십만 원이 생기니까 그 정도면 되게 크게 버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드-, 선물처럼 드리고 싶어. 어, 너무, 어.
어, 아니 선물처럼 와요.
그리고 저희가 드리고 싶어도 그런 혜택을 드리고 싶어도 저희가 샘플, 그런 샘플을 구매가 불가능한데 본사에서 이렇게 좋은 혜택을 드-, 주실 때 선물인 거죠.
음.
고객님들한테 예, 혜택을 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싶어서 좀 많이 소개해드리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샘플을 사서 직접 사서 드리는 거거든요.
어. 음, 음, 음.
거의 대부분을. 근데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샘플들이 되게 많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번 기프트에 건강식품 같은 경우 저희가 사고 싶어도 정말 구할 수가 없는 샘플이에요.
어, 이 년 동안 구경하지도 못했던 샘플도 있었고, 명, 어.
예. 예. 근데 그거를 본사에서 바로 보내주니까 이 기회를 저희도 활용을 하고 싶은 거죠.
어. 그리고 명이본초 앰플이랑 그 안에 세레센스 같은 경우, 명이본초 앰플은 본품 팩이 들어가 있었고,
본품.
본품이.
세레센스는 저는 구경도 못한 용량의 샘플이 들어가 있어서, 와, 이거는 저는 너무 기뻐가지고, 일요일, 일요일도 저, 제가 원래 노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일요일날 하루 종일 고객들한테 카톡을 한 백 명한테 일일이 다 날렸죠.
음.
받으시라고, 그 링크를.
아, 이로님은 너무 성실하세요.
아, 원래 성실하지 않죠. 알잖아요. 한 달에 일주일은 <laughs> 일을 안 하고도 자체 휴가를 만들어서 노는 사람인데, 이런 기회는 정말 다시 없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그 혜택을 마음껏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언제 또 다시 이런 혜택이 부여될지 알 수 없으니까.
저는 지금 십일 년 차라고 했잖아요.
네.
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이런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어, 그동안 한 번도
어.
없었어.
없었고, 어, 그리고 저희가 명작수 건강식품 같은 경우는 오 일분 이런 거 살 수가 없거든요.
어, 없었어, 없었어. 아,
그런데 오 일분 이렇게 나가니까 삼만 원, 사만 원? 뭐 이런 혜택.
생각난다. 전 그걸 돈 주고 파, 파, 팔았죠. <laughs> 고객들한테 옛날에 다섯 개씩 살려면, 네, 저 돈, 택배비, 택배비도 받고 고객들한테, 고객들이 처음에 왜냐면 명적수가 비싸니까, 근데 먹어는 보고 싶고, 좋다고 하니까 궁금은 한데, 정말 정땡땡보다 좋냐, 나 뭐 비염에 좋냐, 제가 일주일만 먹어봐도 알 수 있다.
그렇죠. 이만 오천 원. 어, 어. 삼만 원, 삼만 원. 음.
그랬을 때, 어, 이게 너무 비싸고 살 수 없는데, 제가 이걸 그냥 주면 사람들이 공짜라고 하면 이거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한 개도 허투루 그냥 준 적은 없었어요.
그렇죠.
그 단순히 이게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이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걸 실제로 소분을 해서 소분 판매를 했었거든요. 이, 이렇게 본사에서 이 제품을 선물로 기프트로 주는 거는 저도 처음 봐서 제가 꼭 고객들한테 얘기하죠.
음. 음.
이거 꼭 받으라고. 그래서 저는 그 시, 제가 그 제 시간을 들여서 아깝지 않게 그 링크를 소개하고 받으라고 얘기한 거는 어, 정말 기꺼이 그 시간을 투자해서 이 제품들을 여러분들이 음, 혜택을 누리셨으면 하는 마음이 커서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또 하나는 이거 너무 놀라운 제품이라는 거.
음.
음, 음. 기프트 얘기 드렸었고 앞서서 이제 얘기했던 파운데이션 얘기로 마무리를 해야지.
음. 네.
예, 예. 그 실키 스테이 파운데이션 헤라.
어, 정말 바른 것 같지 않은 느낌이.
그리고 써 있어요. 여기 그 이십사 시간 이십사 에이치 롱웨어. 어, 오래 간다고.
아, 근데 어제 정말 아끼남님 그 설명 듣고 너무 솔깃해서 발라봤는데 거짓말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과장된 표현이 말 그대로 하나도 없었어요. 너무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블랙 파운데이션도 지속 오래되고 다 좋고 얇게 발리고 했던 거는 되게 비슷했는데 얘가 더 말 그대로 면, 아사 면 같은 그런 느낌으로, 어, 된다고.
음. 어! 근데 내 피부인 것 같아.
예.
음, 저는 파운데이션과 파우더를 한 번에 바를 수 있는 그런 두 개를 합쳐놓은 것 같은 기능을
아, 맞다.
음.
느꼈어요.
어, 그러네요. 어, 그러네요, 진짜.
어, 그리고 요즘에 귀찮아서 파우더 잘 안 바르시잖아요. 그냥 뭐 쿠션 하나 바르고 마시는데 고객님들 중에서 그 파우, 쿠션도 끈 느낌이 촉촉한 게 있고 산뜻한 게 있고 뭐 매트한 게 있고
다 다르죠.
음.
있는데 이거는 어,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파우더로 마무리해 놓은 것처럼 뽀송하고 달라붙음이 없는 그런 어,
아, 맞아요. 진짜 적절한 표현. 어우, 이 뷰티 유튜버.
역시 십일 년 차.
역시, 역시 십일 년 차라
역시 뷰티
<laughs> 역시 십일 년 차.
좀 다르죠? 어.
유튜버시네요. <laughs>
아, 그런데 제가 또 봤을 때 그 기초랑 그 이제 바탕 선크림이나 이런 거를 저는 이제 이, 오늘은 설화수 상백을 바르고 지금 한 건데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파우더 바른 것 같아요.
음.
근데 윤기 나잖아.
음.
예, 예, 지금 여기 안 보여서 너무 안타까운데, 예, 진짜, <laughs> 진짜 어, 억울하다.
어, 윤기 올라와요. 아, 우리가 거짓말하는 것 같잖아. <laughs>
거짓말하는 것 같지 않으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실시간으로 하려고 했는데 하나도 이게 완전 필터 쓴 것처럼 아 이렇게 되다니.
정말 그냥 선영님 피부가 그냥, 그냥 피부톤, 어,
음, 음, 광나는 것처럼, 음.
어, 근데 왜 그게 막
그 정도의 느낌? 두껍지 않고, 어.
목기랑 별 차이 안 나.
번쩍번쩍은 아니고 은은하게 올라와요.
응, 은은하게.
음.
번쩍, 너무 번쩍하면은 또 너무 부자연스럽잖아요, 솔직히.
음, 음.
근데 되게, 되게 만족스러워.
피부 좋은 사람처럼.
예, 되게 피부 좋아 보여서 마음에 들어.
어.
톤 보정한 것 같은.
사야겠어. <laughs> 이러고 또 산다, 나.
이래, 이래서 아모레 하면 비친다는 얘기가.
우리가 일 번 고객입니다.
예.
우리가 일 번 고객이에요, 항상.
예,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팔 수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사고 있는.
쓰려면 돈을 벌어야 돼.
음.
어.
아, 한동안 마스크 때문에 사실 쿠션도 좀 귀찮아서 안 했었는데 차라리 얘가 나은 것 같아요. 안 묻으니까.
안 묻어.
맞아.
음.
응.
아까 신기했어요. 이거 서, 정말 손으로 닦아서 옷에 이렇게 닦아봤거든요.
응.
안 묻어났네요.
제가 오늘 검정색 정장 바지를 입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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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 솔직히 묻으면 이거 어떡하지? 묻으면 어떡하지? 라고 이렇게 걱정스럽게 쳐다봤었는데 안 묻었었어.
그렇지. 어, 오늘 가서 또 세탁해야 되나 싶어서.
어. 모험을 했는데.
네. 어쨌든 역시나 또 십 분만 하려고 했지만 이십오 분이 됐군요.
그럴 줄 아, 아니야.
아, 너무 길다. <laughs>
아니야. 우리끼리 즐거웠으면 됐어. 맨날 삼십 분 동안 이렇게 즐거운 다음에 우리들은 알아서 이 배속으로 보지 않을까?
네. 응, 그렇지.
<laughs> 이 배속으로 보거나, 어, 뛰어, 어, 그냥, 아, 얘 또, 어, 저, 저, 앞에 보다가 말거나, 자기들, 뭐, 자기들끼리 또 떠드는구나.
뛰어넘기 하거나 십 초 뛰어넘기 하거나 원래 유튜브가 그런 거죠. 응. 음. 음.
그러면서 넘겨보시겠지. 그리고 제가 얼굴 하얀 애는 뭐야.
<laughs> 얼굴이 너무 하얗게 나와서 다음번에는 오후에 할 거면은
귀신 같아.
어, 반대로 거꾸로 앉아가지고 여기 우리 벽 보면서 하자.
반대로 아니면 여기, 여기서 앉던지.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사라지겠습니다.
네.
음.